혹시 아직도 마우스 때문에 손목이 욱신거리고 작업 효율은 떨어지고 있나요? 끊김, 느린 반응, 잦은 배터리 교체, 시끄러운 클릭 소리. 이 모든 불편함 이제 정말 지긋지긋하죠? 걱정 마세요. 당신의 작업 환경을 혁신할 단 하나의 솔루션이 여기 있습니다. 손목은 편안하게, 작업은 빠르게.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장시간 사용해도 손목은 구름이. 고정밀 센서로 섬세한 작업도 초정밀하게. 게다가 조용한 클릭으로 집중력까지 폭발. 지연 없는 무선 연결은 기본. 지금이 기회! 쿠팡에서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로켓 배송으로 내일 바로 당신의 손목과 생산성을 구원할 단 하나의 마우스. 놓치면 후회합니다. 더 이상 망설이지 마세요. 구매 링크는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있습니다. 지금 바로 클릭하고 혁신을 경험하세요. 위 포스팅은 쿠팡 파트너스 활동의 일환으로 수수료를 제공받을 수 있.
This is great!